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카로스의 날개 5단계 체험할 직업은 2025년 10월 밸런스 패치 이후에 세이버 둔기입니다. 둔기는 이번 패치로 바뀐 게 없어요. 공통상향만 있습니다. 근데 뭐 세이버 둔기 자체가 원래부터 되게 셌던 직업이잖아요. 원래부터 다들 좋은 거 알고 있던 직업이고 그냥 현재 내 기준에서 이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참고로 세이버 둔기는 제 템 세팅 상태에서 굉장히 효율 좋은 직업 중 하나죠. 자, 그럼 출발해볼까? 릴리아 출발하자. 릴리아, 근데 나 이거 체험 영상 할 때는 좀 비켜주지 않을래? 애들 안 잡아도 돼. 역시 둔기야. 아, 뭐야 방금. 아, 오랜만에 하니까 감이 잘 안 잡힌데. 잠이 잘 안 잡혀, 아, 잠이란다. 감이 잘 안 잡혔는데 그냥 하다 보면 이것도 알아서 잘 될 거예요. 뭐 신뢰의 세이버 둔기잖아요. 그치?
확실히 생존도 잘 나오죠? 그것은 세이버라 그래요. 원래 생존 잘 나오는 건 세이버 종특이잖아. 근거리 데미지 들어가는 거 파그 범위보다 짧냐고요? 당연하죠? 근거리 데미지는 그냥 캐릭터 바로 앞에, 코앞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궁금하면 허수아비 데미지, 허수아비에서 한번 비교해봐. 허수아비에서만 봐도 어디 정도가 근거리인지 알 수 있어. 사실상 구석방 전용 스탯이네요. 글쎄요. 적 뒤로 넘어가면서 때릴 때에도 근거리 데미지 들어가고 하는 등등 여러 상황에서 근거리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근거리겠지? 아, 보여줄라다 죽었네. 아이, 그럴 수 있어. 앞으로 걔들 입지가 백 어택만큼 들어갈까요? 근거리 데미지는 원래부터 입지 좋았는데요? 저평가하는 사람들은 저평가했지만 좋게 평가하는 사람들은 좋게 평가 많이 했어요. 야, 그나저나 여전하네. 중보스 킬러. 중보스 암속도 겁나 빨라요. 육창굴단 개사기라서. 상태 이상 데미지는 좋은 평가 받기 힘들 거야. 후반부 인더속도 빨라질수록 효율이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쉴드로 못 버텼냐? 저거 쉴드로 못 버틸지 몰랐어.
근데 뭐 여러분들 이 속도 당연하게 느껴지죠? 세이버 둔기잖아. 그 세이버 둔기잖아요. 업데이트 이후에 각성 이틀이 조정 있냐고요? 조만간 공략 찍을 겁니다. 바뀐 거 있어요. 좀 뭐야 돌 몰린 거 있냐? 아, 여기 어글 풀렸구나. 상관없다. 어글 안 풀렸으면 여기까지 5분 떼겠네요. 역시 라테일 최상위 직업. 잠깐만, 뭐야? 그래, 역시 뇌절은 섞어야지. 이래야 체험 영상이지. 그래. 찍을 게 애매하다고 87인데 찍을 거 많을 텐데. 87이면 아직 찍을 거 꽤나 있어요. 님이 세이버도 아니잖아요. 세이버랑 악메라면 찍을 게 별로 없긴 할 텐데 걔들 아니면 찍을 거 아직도 꽤나 있으실 겁니다. 잘 찾아봐. 없을 리가 없어요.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푸디 맡기기엔 좀 그렇잖아요? 아, 속방아. 응? 뭐야. 아, 저 위에 떨어지는 거 맞았구나. 안 보였었어. 상급엘다 1단계 2단계 차이 크냐고요? 어떤 차이요? 뭐야! 아, 이거 위키 누르면서 하는 사람들 특징이죠? 이런 실수하는 거. 아, 역시 개틀링은 개쎄.
자, 여기까지 8분대. 역시 세이버야. 아, 6창불단 걸고 이거 썼어야 되는데. 땅엘리 수급이요? 보통런 하세요. 아니, 보통런이래. 폐지런 하세요. 폐지런. 유튜브에 라테일 폐지런 검색하면 나오는 거 있을 거예요. 타투 그거 강화하기 애매하냐고요? 애매해요. 아, 혹시 타투구예요? 타용점짜리 타투 파는데 초월 친 거. 아니, 초월이 아니라 결합. 방금 위키 누르면 상단 이동이요? 위키 누르면 지금 빨리 이동되는데요? 이걸 버리면서까지 상단 이동을 넣어야 돼? 그건 에바지. 야, 9분대 미쳤다. 아, 그리고 아까 보여준 해머 크래쉬 점프해서 쓰는 거 고급 기술입니다. 저거 쓰기 힘들어요. 나도 성공률 100%는 아닌데? 아, 100%처럼 보였네. 우연히 성공함. <clears throat> 잠먹고 한 12분 나오려나? 뭐 세이버다운 쿨탐이죠? 여기선 성물? 아하! 아, 저거 적응 안 되네? 후어 이 쉴드 뚫고 딜 들어오는 거. 아, 이건 이전 체험 때도 이랬어요. <laughs> 적응이 안 돼. 아마 이거 컨 잘했어도 12분대인 거 그대로일 거예요.
이 속도는 애초에 빠른 속도잖아. 이 속도 줄이긴 힘들지. 줄일 순 있더라도 20초 막 이렇게 줄이기는 힘들어. 근데 컨 진짜 잘하면 불가능할 것 같진 않고? 진짜 엄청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얘 일정 피까지는 6창골단 들어갑니다. 60줄이 한다? 일부러 맞았어요. 6창골단 걸려고. 어, 진짜 구석으로 간다고? 아싸. 좋아. 중보주 끝! 세이버로는 키퍼 상대하기 진짜 쉽지. 아니 뭐야, 왜 쉴드 풀렸어? 18분 나오려나 17분 나오려나? 다른 직업이었으면 놀랐을 텐데 세이버라 당연한 속도. 얼라리? 괜히 돌진했다. 살 수 있을 줄? 얼라야? 외절까지 완벽해. 빨리빨리 끝내라고 이쪽 구석으로 와주는 듯?
잠깐만, 너무 일찍 점프했어요! 아, 몇 줄 남았는지 보고 싶다. 22줄. 17분 때 나오겠네. 야, 검호 가지고는 삑사리 나가지고 17분 때 못 보여줬는데 세이버로는 그래도 보여줄 수 있겠네? 아니, 좀 실수 좀 하지마. 구석으로 많이 가져서 된 것도 있을 듯? 최고점의 검호. 그냥 미친 세이버 둔기. 아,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둔기에 뻑이 가는 겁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 생각해보니까 근거리 데미지 많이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구석방 딜 또 어마무시한 것도 있을 듯? 아이고, 실수. 근데 이러면 변수기라네? 근거리 데미지 영향을 둔기가 더 잘 받지, 검호보다. 그거 덕분에 지금 검호 최고점의 입지를 둔기가 이길 수 있으려나? 이 변수를 생각을 못했네? 이전은 아니었거든? 이제는 검호를 이길 수 있으려나? 얘 뭔가가 실수 하나도 안 했으면 16분 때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 진짜로요. 근거리 데미지 덕분에. 특히나 앞으로 특창 관련해가지고 근거리 데미지 더 추가되면 더 심할 것 같은데. 암튼 요까지입니다.